비거리 향상에 도움되는 트레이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골프클럽H 한양수 프로입니다. 골프의 비거리 늘리는 절대 법칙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헤드 스피드, 두 번째는 맞는 각도, 어택 앵글이라고 하죠. 세 번째는 이 면의 가운데 맞는지 스윗스팟, 스윗스팟의 센터. 오늘은 헤드 스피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자, 보통 한 손으로 잡고 연습 스윙을 많이 하시는데 실수하시는 게 왼쪽 어깨 보세요. 너무 빨리 열리세요. 스윙 스피드 느는데 어택 앵글이 안 좋아지세요. 이런 분들은 왼손을 오른쪽에 잡고 이 왼쪽 어깨가 최대한 안 가게 뒤에 남겨두셔야 돼요. 스윙 스피드 늘리는 연습은 좋은데 다 열린다는 거죠. 왼손을 오른쪽 어깨 올리고 스피드 늘리고 어택 앵글 지키고, 다시 한 번 더. 열리는 게 아니라 닫아놓고.